어느 집에 무서운 아이가 태어났다. 그 아이는 커가며 말을 배웠고 누군가를 부르면 그 사람은 바로 죽어버렸다. 아이가 누나하고 부르자 누나가 바로 죽어버렸고 이번에는 엄마하고 부르자 엄마도 바로 죽어버렸다. 겁이 난 아빠가 아이를 안고 산으로 올라가 아이를 버리고 죽어라 하고 도망가는데 뒤에서 아이의 소리가 들린다.
아빠.
아이가 아빠를 부르는 것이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이상하게도 아빠가 죽지 않았다. 아빠는 휴 한숨을 쉬며 집에 오는데 옆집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.
아이고, 철이 아빠, 갑자기 죽어버리면 우리네도 어찌하라고.